안녕하십니까. 기상청 날씨해설 윤익상입니다. 먼저 현재 날씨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부근의 기압 배치를 보면 그 대만 부근의 태풍, 일본 동쪽으로 북태평양 고기압이 자리 잡고 있고, 몽골 부근의 서늘한 성질의 이제 고기압이 위치하면서 그 사이에서 기압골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 기압골에서 전국이 흐린 가운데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좀 비를 내리고 있습니다. 강수 현황에 대해서 레이더 영상을 통해서 살펴보시면 현재 서울, 경기를 포함해서 강원도까지 동서로 길게 띠 모양의 강수 해코가 보이고요. 오늘 누적 강수량 현황을 살펴보시면 충청도에 40mm 내외의 강수를 기록했고 대부분 중부지방 쪽과 남부 일부 지방 쪽에 강수가 있었습니다. 현재는 서울, 경기도와 이제 강원도를 중심으로 약한 3mm 내외의 강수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태풍 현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7호 태풍 메기는 현재 대만 동쪽 해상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태풍은 중심기압이 945헥토파스칼로 이제 매우 강한 세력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북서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오늘 중에 대만을 관통할 것으로 보이고 내일 오전에 중국 남동쪽 해안에 상륙 후에 열대저압으로 약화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태풍으로 인해서 우리나라에는 직접적인 영향은 없겠지만 남해안과 제주도 부근 해상으로는 너울이 좀 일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예상도를 통해서 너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설명에 앞서 그 용어에 대해서 이제 잠시 살펴보고 가겠는데요. 먼저 치주거리는 그 바람이 동일한 풍향을 유지하면서 불어오는 거리를 말하고, 이 거리가 길면 물결이 높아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너울은 그 파 주기가 길수록 너울 가능성이 높게 되는데요. 파도 같은 경우는 그 풍속과 치주 거리가 이제 대단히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는데, 파 주기는 그 풍속보다는 치주 거리와 파 주기가 크게 이제 좌우를 하게 됩니다. 그림에서 보시면 왼쪽은 파고를 나타내고 그 오른쪽은 파 주기를 나타냅니다. 오늘 현재 상황을 보시면 파고는 남해상 쪽을 중심으로 보시면 한 2m 내외의 그 파고를 나타내고 있고, 파 주기는 10cm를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내일과 이제 비교를 해보면 그 남해상의 파고는 내일 또 한 2m 내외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 파 주기 같은 경우는 그 남해안 부근에서 13cm까지 지금 길게 좀 예상을 하고 있어서 남해안과 제주도 부근에서는 그 너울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모레 같은 경우는 파고도 점차 약해지고 파 주기도 점차 짧아지면서 너울 가능성은 내일보다 많이 줄어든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내일과 모레 날씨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고기압 사이에서 형성된 기압골이 오늘 중부지방에 좀 영향을 줬었는데요. 내일은 북서쪽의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기압골은 점차 남해상이나 제주도 남쪽 해상으로 좀 이동할 것으로 보여서 주로 이제 남부지방 쪽에 이제 강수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 동풍의 영향을 받는 강원도 영동에도 좀 강수가 있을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레 같은 경우는 고기압이 이제 점차 더 확장을 하면서 우리나라는 가장자리에 놓일 것으로 보여서 전국이 이제 구름 많은 상태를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남해안의 강수는 낮에 그리고 강원 영동의 강수는 모레 아침 정도에 이제 대부분 해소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상에 남해상을 중심으로 너울 가능성이 지금 내일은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지역에 계신 분들은 각별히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이상 날씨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